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 세상에 울려 퍼지는 소리가 등대에서 나온다. 등대에서 빛과 함께 울려 터지니 그것은 소리를 내는 등대라. 소리와 함께 울려 퍼지는 그 등대빛이 지금 홀로 서 있도다. 홀로 사람의 모습으로 서 있으며 사람의 손길로 내어 놓는다. 그 등대빛이 말씀으로 전해지는구나. 말씀과 함께 전해지는 청보라빛의 등대. 그 청보라빛의 등대가 지금 우뚝 서 있도다. 하늘에 서 있으며 땅에 서 있도다. 인간의 몸으로 서 있으니 인간의 말씀으로 전해지는도다. 사람의 말이요 사람의 사랑으로 전해지고 있는 그 말씀과 빛이 지금 현존하고 있도다. 현존하고 있는 그 빛이 우뚝 서 있도다. 태산처럼 높은 빛이요 태산 같은 마음으로 지금 비춰주고 있으니 그 마음을 본다면 그들은 깨어나리라. 깨어난 마음으로 세상과 함께 하리라. 태산 같은 빛과 함께하니 그 태산 같은 마음으로 세상을 보게 되리라. 넓은 마음, 높은 마음, 이상과 꿈을 펼치는 마음으로 이 세상으로 내려오리라. 세상 속에 있는 어둠을 보게 하리라. 어둠의 세상을 깨우려 하는 마음, 이 마음을 알게 되며 세상을 알게 하리라. 세상에 피어있는 꽃도 알게 하리라. 꽃에 담겨있는 사랑을 알게 되며 사랑과 함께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리라. 사랑의 기쁨, 기쁨을 누리는 행복, 그 모든 평화가 지금 등대에서 흘러나오고 있구나. 그 소리가 나의 귀에 들리는구나. 들리는 소리는 나의 복음이요 생명의 소리라. 생명 사랑의 말씀이라. 그 말씀이 청보라빛 등대에서 소리가 되어 들려오며 빛이 되어 보인다. 그분의 목소리, 그분의 음성이 빛으로 들려온다. 그 빛이 나의 가슴 속에 담겨질 때 하얀 무지갯빛 피어오르며 나의 생각을 바꾸어 놓는다. 나의 세상을 바꾸어 놓는다.
세상 속에 담긴 사람을 바꾸어 놓는다. 나의 마음이 바뀌며 세상도 바뀌어 세상에 사람을 구하게 되며 구하려는 세상 아름다운 그분과 함께 한다. 그분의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빛이 이곳에 펼쳐지기에 더욱 아름답다. 그 아름다움이 청보라 등대빛과 함께 소리로 전해지는 도다.